네, 골로새서 사 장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신약 삼백이십팔 페이지 전후 골로새서 사 장 보겠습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항상 힘쓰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예, 기도에 항상 힘쓰랍니다. 그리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 우리가 감사가 빠지잖아요. 예, 감사가 빠지게 되면, 어, 기도를 떠나서, 기도를 떠나서 감사가 빠지게 되면 우리는 깨어있을 수가 없어요. 감사가 빠진다는 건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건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건 결코 있잖아요. 우리가 뭐 다른 걸 뭐 다 잘한다 할지라도, 어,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면 그 자체가 깨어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는 것은 이 감사 자체가 우리를 깨어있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이 비밀도, 어, 시크릿이 아니라 우리 개인의 비밀이 아니라 미스터리입니다. 미스터리. 그래서 고전 십사 장 이 절에 영어로 비밀을 말한다 할 때 그 비밀도 미스터리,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 그리스도라는 비밀을 말한다는 건 여러분들, 그래서 고전 십사 장 이 절에 제가 지난번 새벽 예배 때도 말씀드렸지만 고전 십사 장 이 절에 이 영어로 비밀을 말한다 할 때 이 비밀도 미스터리, 바로 그리스도의 비밀을 하나님 아버지께 말한다, 증거한다. 이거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단한 걸, 대단한 걸 하나님 아버지께 말한다 라고 풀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 교회 더러 많은 영혼들이 이상한 방언하는 것 때문에 비꼬는 말투로 말한 것이 바로 고전 십사 장 이 절입니다. 자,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것을 인하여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을 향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고르게 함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리니. 네, 이 두기고는 이 당시에 아시아 사람입니다. 아시아 사람.
그는 사랑을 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된 종이라. 내가 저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낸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저희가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네, 이 아리스다고는 어, 바울의 전도 여행 때 예루살렘과 로마까지 어, 동행했던 인물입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저희는 할례당이라. 이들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어, 사실 이제 골로새서는 어, 로마 일 차 수감 중에 기록한 기록물이거든요. 로마, 로마 감옥에 첫 번째로 어, 투옥될 당시에 쓴 편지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감옥 안에서조차 어, 바깥에 있는 영혼들을 염려하고 이제 그런 이제 취지로 이런 편지들을 남긴 거예요. 좀 대단하죠. 자기를 위로하라 할 텐데 많은 사람들은 오히려 어, 감옥 밖의 영혼들을 어, 위로하고 권면하는 어, 그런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니 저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이 지금 보면요, 항상 에바브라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한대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참 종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진짜 이제 목회자, 만약에 목회자라면, 우리가 이제 현대교회 안에 목회자라면 영혼을 위해서 힘써 기도하는 자가 진짜 목사입니다. 이제 그런 목사를 만나면 아무래도 이제, 어, 영적으로, 어, 평강 가운데 거할 확률이 많죠. 영혼을 위해서, 어, 그렇게 애써서 기도하게 되면, 어, 그를 따르는 그와 함께하는 영혼들이, 어, 평안 가운데, 어, 거할 확률이 많습니다. 복이죠.
자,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니 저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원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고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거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와 또 데마가, 이 데마는 십사 절에 이 데마는 이후에 세상을 사랑해서 어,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갔다라고 어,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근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이 골로새서를 기록할 당시만 하더라도 데마가 그렇게까지 되진 않았었나 봅니다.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하더라도 변질이 안 됐던 데마가 세상을 사랑해서 결국 데살로니가로 갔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한때 믿었다고 해서 끝까지 믿음 가운데 거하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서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나의 매인 것을 생각하라. 내가 감옥에 있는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영광을 받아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